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로또십니다. 오늘 방송 안 하는 날인데 제가 방송을 킨 이유는 제가 비록 하위 당첨이긴 하지만 5,000원 5개 25,000원 당첨이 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번호 보이시죠? 예, 3번, 13번, 21번 예, 만원 됐고요. 그리고 여기 예, 3번, 13번, 20번 5,000원 됐고, 또 그리고 여기 예, 3번, 13번, 21번에서 여기 만원 됐습니다. 제가 총 이렇게 8장 해가지고 제가 4만원어치 구입을 했습니다. 요건 이제 동해복권에서 구입한 거고요. 이렇게 4만원어치를 구입을 했는데 제가 25,000원 당첨이 됐습니다. 그러면 4만원 구입했는데 25,000원 됐으면은 뭐 이렇게 손해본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도 뭐 25,000원 전부 이렇게 5,000원짜리 5장에서 25,000원 당첨됐는데 4만원 구입한 것 중에서 25,000원 됐으면 저는 뭐 그렇게 뭐 예, 손해를 본 건 아니라고 이렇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뭐 이번에 성적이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그러니까 새해 첫 해, 새해 들어서 예, 첫 로또 추첨을 했는데 예, 이번에 또 이렇게 낙첨되면 어떡하나 하고 좀 걱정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예, 그래도 5,000원짜리가 한두 장이 아닌 예, 5장 돼서 25,000원 당첨이 됐습니다. 예. 그래도 새해 그 첫 스타트가 좋습니다. 그래, 예, 비록 뭐 하위 당첨이긴 하지만은 예, 그래도 5,000원짜리 5장 돼서 예, 25,000원 돼서 예, 그분이 좀 예, 예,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뭐 성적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번호 그 어제 토요일 날 예, 추첨한 거 이렇게 있죠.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지금 지난주에서 여기 지금 이 구간, 예, 이 구간이 지금 두 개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이 구간은 안 나온다고 예, 말씀드렸었습니다. 예, 뭐 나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 구간이야, 이 구간. 네, 지금 어제 추첨한 것 중에 여기 이 구간이 안 나와졌습니다. 이거는 17번은 보너스 번호이기 때문에 뭐 안 나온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제가 또 적중을 시켰습니다. 예. 예, 이건 17번 보너스 번호니까는 예, 1등 번호가 아니죠, 이거는. 예. 예, 여기를 제가 또 적중을 시켰고요. 예. 그리고 제가 저한테 그 조합 번호 그 저기 받으실 분들은 신청을 하라고 했는데, 예, 아무도 신청을 안 하셨습니다. 제가 예, 딱 10분만 받겠다고 했는데, 예, 뭐 신청을 안 하셨더라고. 제가 그 메일 들어가 봤더니, 예, 예, 저한테 그 오질 않았습니다. 예, 뭐 집에 컴퓨터가 없거나 아니면 컴퓨터가 있어도 뭐 메일 뭐 주소가 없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예. 나는 뭐 번호에 신경 쓰기 싫다, 편하게 그 조합 번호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예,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 메일 주소는 댓글에 다 적어 놨으니까요. 제가 목요일부터 토요일 그 3일 동안만 이제 조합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또 일요일, 수요일에 이제 그 로또 방송을 하고, 예, 일요일부터 이제 또 수요일 동안은 이렇게 4일 동안은 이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로또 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수요일 날은 방송을 하고요. 또 그리고 그냥 목요일부터 토요일, 목금 또 3일 동안 여러분들한테 이제 조합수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예, 그 저한테 그 조합 번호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예, 목금 또 3일 동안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토요일도 늦어도 한 뭐 오후 1시, 예, 오후 한두 시 정도까지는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또 이렇게 그 사러 나가시기 때문에, 예, 토요일은 뭐 늦어도 2시까지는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목요일부터 이제 그 순서대로 이제 신청하신 순서대로, 예, 제가 조합서를 보내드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나는 뭐 번호 번호 신경 쓰기 싫다, 예. 예, 조합하는 거 좀 복잡하다, 예, 그러시는 분들은, 예, 제가 딱 10분만 이제 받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편하게 조합번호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예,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착순 10명만, 예, 받겠습니다. 예. 예, 그 이상은 안 받아요. 예. 제가 또 너무 많이 신청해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그 보내는 것도 조금 힘이 들기 때문에, 예, 이제 10분만 이제 신청을 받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 당첨된 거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제 방송을 킨 거고요.
이제 끝난 지, 로또 추첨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제가 일요일부터 이제 그 수요일까지 공부하고, 예, 네, 다음 주 이제 수요일 날 이제 좀 밤에 또 이제 한 12시 넘어, 11시나 12시 넘어서, 예, 또 제가 또 공부한 거를 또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제가 공부하는 거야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제가 공부하는 건 뭐 똑같죠. 뭐, 예, 별 뭐 특별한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편히 주무시고요. 지금 황사 미세먼지가 무척 많답니다. 예, 예, 맑은 공기가 지속되어야 되는데, 예, 황사 미세먼지가 있으니까 건강 유의하시고요. 그러면 저는, 예, 공부를 한 다음에 다음 주 이제, 예, 수요일쯤에서 여러분들 또, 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이 로또라 이 복권이라는 게 뭐 운이긴 하지만은, 예, 운이라고 해서 운에만 맡길 수는 없죠. 예, 공부를 해서 당첨 확률을 높여야 됩니다. 예. 저도 작년 12월 때는 계속 꽝 되다가 작년 12월 달에 한번 5천원짜리 수동 한번 되고요. 예. 여기 이렇게 5천원짜리 여기 수동 한번 이렇게 되고, 예. 예, 5천원짜리 수동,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예. 아, 만원 됐고, 만원. 예, 여기 이제 만원 됐는데, 여기, 예, 1046에서 만원 됐고, 예. 제가 계속 이렇게 꽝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계속 뭐 꽝 되다가, 이렇게, 꽝 되다가 이제, 새해 들어서 이제, 새해 들어서 이게 또 낙첨되면 어떡하나 하고 좀, 걱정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뭐 5천원짜리 5개 맞아줘서, 예, 기분이 아주 매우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예, 여러분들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럼, 예, 이만, 예, 예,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